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영상인식을 통한 시각장애인 보행보조 모델을 만든 4조 네, 감사합니다. <laughs> 4조 정기윤, 정성윤, 김진아 그리고 이하진입니다. 저희의 발표는 프로젝트 배경, 모델 소개, dataset 소개, 학습 과정, 결과, 그리고 결론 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저희 프로젝트 배경 그리고 저희 프로젝트의 필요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왼쪽 도표를 보시면 시각장애인들이 네.
감사합니다.
이거 그리고 이 뭐 눌러야 돼?
이걸로 안 된다. 공유를 안 하시고 시작하셨군요.
이걸로 눌러야 돼.
네, 다시 한번 시작해 주시겠어요?
네, 죄송하지만 화면 공유가 안 된 관계로 처음부터 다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젝트는 영상인식을 통한 시각장애인 보행 보조 모델이고요. 저희는 4조 정기윤, 정성윤, 김진아 그리고 이하진입니다. 저희의 발표는 프로젝트 배경, 모델 소개, dataset 소개, 학습 과정, 결과 그리고 결론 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저희 프로젝트의 배경 그리고 이 프로젝트의 필요성에 대해서 먼저 언급드리고 싶은데요. 왼쪽의 표를 보시면 시각장애인이 사용하기에 불편한 교통수단의 수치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버스가 52.8% 과반수가 넘는 압도적인 수치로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오른쪽 표에는 시각장애인이 버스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불편한 이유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 시각장애의 특성상 버스 노선 번호 확인이 어려운 것이 버스 이용의 가장 큰 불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불편함을 조금이라도 해소해드리고자 버스 번호, 신호등, 그리고 횡단보도 등을 탐지해서 시각장애인 분들의 보행 보조를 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모델 소개에 앞서 object detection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혹시 object detection, 즉 객체 탐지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네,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object detection이란 localization 플러스 classification입니다. 오른쪽 사진에서 보이듯이 이 개, 강아지, 자전거 그리고 트럭의 위치를 bounding box로 파악하는 것이 localization이고요. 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객체가 무엇인지 어떤 클래스인지 분류하는 것이 classification입니다. 즉 object detection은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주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객체 탐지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one stage이고 두 번째는 two stage입니다. Two stage 먼저 말씀드리자면 input 이미지가 들어갔을 때 이 input 이미지에서 객체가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region을 말 그대로 제안을 해줍니다. 이것을 region proposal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proposed된 region을 가지고 그 다음에 classification을 진행하는 것이 two stage 모델입니다. 이렇게 two stage 모델로 진행을 하게 되면 정확도는 높아지지만 아무래도 두 번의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속도가 느려지게 되는데요. 이것을 속도를 보완하고 정확도를 조금 포기하는 것이 이제 one stage 모델입니다. One stage 모델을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그 region proposal과 classification을 한 번에 수행을 하게 되어서 속도가 올라가지만 정확도가 조금 떨어지게 됩니다. Two stage detector의 대표적인 모델로는 RCNN 계열의 모형들이 있고요. One stage detector의 대표적인 모형은 YOLO 계열 그리고 SSD 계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실시간으로 사용을 하고자 하였기 때문에 one stage detector의 대표적인 모델인 YOLO V5 모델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YOLO가 지금 V1부터 얼마 전에 V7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는 V5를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dataset 파트부터 발표를 맡은 팀장 겸 데이터 구축 겸 모델링을 했던 <laughs> 네, 정성인입니다. 네, dataset, 아, 감사합니다. 네, dataset 소개는 이제 아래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데이터 구축을 저희가 어떻게 했고 그 구축된 데이터가 상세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으며 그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한 dataset이 있는데 이 dataset을 저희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어떤 어려움을 극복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기본적으로 사용했던 dataset 소개입니다. Select Star에서 제공하는 보행 정보에 대한 이미지와 그에 대한 bounding box가 쳐져 있는 dataset을 저희가 일단 1차적으로 사용을 했고요. 본 dataset은 이미지 36,000장 그리고 그에 대한 라벨 데이터 36,000개 이렇게 총 72,000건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만 이제 Select Star에서 제공하는 dataset 같은 경우에는 YOLO V5와는 조금 이제 요구되는 그 데이터 라벨 형식이 아니었기 때문에 Select Star 제공하는 JSON 파일을 YOLO V5가 요구하는 텍스트 파일로 변환하는 작업이 추가적으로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미지 예시를 보시면 왼쪽에 나와 있는 것처럼 횡단보도가 있으면은 횡단보도에 저렇게 박스가 쳐져 있고요. 그리고 신호등이 있으면은 저렇게 신호등에 이렇게 주변에 박스가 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빨간색 신호등인지 파란색 신호등인지 그리고 횡단보도인지 아닌지 이런 정보가 담겨 있는 datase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Roboflow를 이용해서 자체적으로 데이터를 제작했습니다. 버스 이미지를 총 405장을 이제 저희가 인터넷으로 하나하나 크롤링? 인간 크롤링 <laughs> 자체적으로 수집을 해가지고 이제 진행을 했고요. 이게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버스가 있으면 버스라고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쳐서 알려주고 그 내부에 있는 숫자까지 이렇게 저희가 하나하나 그 박스를 쳐가지고 자체적으로 dataset을 형성했습니다. 제가 Roboflow를 선택한 이유는 Roboflow가 일단 기본적으로 그 이용자와 굉장히 친화적이게 편리하게 그 작업 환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되어 있었고, 그리고 그 YOLO V5에 맞는 YAML 파일과 이미지별 라벨 텍스트 파일을 자동으로 생성해 줍니다. 그래서 YAML 파일이라고 하면은 <clears throat> 모델이 이제 학습을 진행할 때 이 학습 데이터가 validation 세트가 어디에 있는지 경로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그 클래스의 수는 몇 개인지, 그리고 클래스 종류는 뭐뭐가 있는지 이런 걸 사전에 알려주는 파일이 필요한데, 그 이제 YAML 파일, YAML이라는 형식의 파일이 이제 자동 생성해 주고요. YOLO V5에서 요구하는 형식은 이제 아래 텍스트 파일로 이렇게 이미지에 대한 인덱스와 그런 bounding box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모델에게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Roboflow는 bounding box 치면은 자동으로 만들어준다. 정말 그런 편리함이 있었기 때문에 Roboflow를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한 Roboflow로 자체적으로 제작한 dataset과 Select Star에서 제공하는 횡단보도 dataset 이 두 개를 합쳐서 저희는 이 학습 데이터를 자체적으로 구축을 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잠깐 여러분이 박수를 쳐주시면 굉장히 감사한데, 저희가 이제 어떤 과정을 통해서 그 dataset을 구축했는지 저희가 문자로 만들어서 가져왔습니다. 버스를 이제 치고 클래스가 버스임을 알려주고, 그다음 그다음에 6, 6에도 딱 쳐가지고 6임을 알려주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labeling을 하나하나 405장을 진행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너무 <laughs> 또 제가 중요한 말이 있는데, 사실 그 이미지를 긁어올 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너 방금 인간 크롤링 했다고 하는데 그냥 그 네이버나 구글 이미지 가가지고 크롤링 코드 그냥 돌리면 이미지 수천 장, 수만 장 그냥 가져올 수 있는 거 아니냐. 일단은 첫 번째 그 방법을 이미 시도를 해봤었는데 그렇게 수집된 이미지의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좀 저화질이 많았고 저희가 원하는 구도 그리고 그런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수집을 했을 어떤 플랫폼이 좋을까를 생각해 봤는데, 마침 나무위키에서 버스 번호별로 굉장히 좋은 이미지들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무위키 그냥 번호 돌아오면서 크롤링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맞는데 나무위키에서는 그 사이트 내 문서 내에서 크롤링하는 거 허용했지만 문서를 돌아다니면서 크롤링하는 건 막아놨어요. 얘네가 디도스 때문에.
그 자동 디도스 공격하는 걸 막기 위해서 얘네가 이제 다른 링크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크롤링하는 걸 막아놨었기 때문에 405장 한 장 한 장 다른 이름으로 저장, 예, 이 기법을 통해 가지고 예, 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 크롤링 실시라는 말이 네, 그런 의미고요. 그래서 단순히 두 데이터를 합쳤을 때는 당연하게도 불균형 현상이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select star에서 제공했던 dataset은 36,000장이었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했던 dataset은 405장이었어요. 당연히 불균형한 현상이 발생을 했고 저희는 이거를 어떻게 하면은 극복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는데 augmentation과 undersampling을 통한 클래스 불균형을 한번 시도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augmentation에 대한 개념을 먼저 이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Augmentation은 기본적으로 한 이미지에 여러 가지 변환을 주는 작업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변환을 주는 의미는 이미지가 이제 실제로 대상을 inference 할 때 대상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모습에 강건하게 판단을 할 수 있게 위함이에요. 예를 들면은 저희가 이제 수집한 사진의 대부분 낮에 모아둔 사진이라면은 그 저기 명암을 조금 조절하면서 어둡게 만들면은 밤에 찍힌 그 대상, 이런 식으로 모델에게 아, 얘는 낮에 있는 게 아니라 밤에도 이런 모습을 보여, 이런 식으로 학습을 시켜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augmentation 기법으로는 크롭, 그 명암 조정, 그리고 노이즈 등등을 사용했는데 그래서 크롭은 이제 이미지의 일부분을 일부러 가려주는 그런 작업이에요. 그래서 크롭을 넣음으로써 버스가 앞버스 대상 앞에 가로수나 뭐 이런 장애물이 있어도 온전히 버스임을 인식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augmentation을 통해서 원본 이미지 405장에 불과했던 것을 7100장까지 증가를 시킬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클래스 균형을 이제 나름대로 이제 조정을 해가지고 하는데요. 왼쪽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횡단보도 dataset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횡단보도와 버스가 두 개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횡단보도만 인식하는 정말 처참한 결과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 클래스 불균형을 어느 정도 해소하고 그 다음에 augmentation을 통해서 부족한 데이터를 늘리고 너무 많았던 dataset을 일부 그냥 랜덤 샘플링을 함으로써 균형을 시키니까 버스와 횡단보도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번호까지 정상적으로 잘 인식하는 성능 향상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dataset 저희가 어떻게 구축했는지를 설명드렸고요. 이제 학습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학습 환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Colab Pro를 이용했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번 프로젝트 하시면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아, 딥러닝을 할 때 Colab이란 게 무료 버전을 쓰면은 학습용으로 좋지만 프로젝트용으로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은 여러분들이 이번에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도 똑같은 걸 느껴가지고 과감하게 Colab Pro를 결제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그 전에 이제 밑에 보면은 VM 디스크를 적극적으로 활용했다는데 Colab을 기본적으로 실행을 시키다 보면은 content, 여러분 이제 content 뭐 G 드라이브 이런 식으로 경로 설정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 content라는 그 새로운 공간, 임시적인 공간을 하나 줍니다. 이 공간에서 작업을 수행하게 되면은 제가 G 드라이브에서 데이터를 하나하나 불러와서 작업하는 것보다 정말 훨씬 빨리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G 드라이브랑 이제 Colab이랑 서버가 서로 다른데 이 G 드라이브에서 그 Colab 서버를 가져오는데 그 시간을 일부 제한시켜 놨어요. 그래서 Colab 자체에서 데이터를 두고 작업을 수행하면은 학습 시간을 훨씬 더 빠르게 할 수 있다. 이런 점들을 직접 적극적으로 활용했다는 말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는 WandB라고 하는 machine learning workflow를 시각화시켜줄 수 있는 tool을 하나 더 이용했습니다. 사실 YOLO V5가 WandB랑 그 호환을 되게 잘 시켜놓은 그러기로 되게 유명한 모델이기도 한데요. WandB를 이용하면은 machine learning 그 엔지니어들이 우리 모델의 학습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실시간으로 inference를 어떻게 하고 있고, 그리고 CPU나 GPU 사용량을 얘가 얼마나 하고 있는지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형태로 보기 쉽게 편하게 제공해 주기 때문에 WandB를 이용해서 이렇게 학습에 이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실시간으로 대처 가능하게 만들었고요. 그래서 WandB를 실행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대시보드 형식으로 잘 나타내줘요. 그 metrics, 그러니까 모델이 학습이 끝나면은 되게 위에 이렇게 저렇게 이쁘게 모델 평가 지표가 어땠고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라벨, 그 모델이 학습했던 라벨과 그 모델 실제로 그 predict 했을 때는 어떻게 predict 했는지 이런 정보들을 다 정리해서 알려줍니다. 밑에 같은 정보는 이제 MAP 같은 이제 성과 지표도 있지만 CPU나 GPU 사용량 그리고 네트워크 트래픽, 그쵸, 트래픽 이런 정보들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했던 도구입니다. 그래서 버스 숫자를 인식한다고 했었는데 버스 숫자를 어떻게 인식할까라는 그 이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논의가 있었어요. 그 중에 가장 첫 번째로 나온 것이 OCR을 이용하자였는데 OCR은 이제 Optical Character Recognition이라고 문서 내에서 어떤 텍스트나 문자를 읽어내는데 굉장히 특화된 기술이에요. 여러분들 흔히 흔한 예시로 파파고로 이제 얻은 문서, 이제 영어 논문 이런 거 번역하실 때 사진을 찍으면은 알아서 그 텍스트를 이게 얘가 잡아주잖아요. 그 기술이 바로 OCR입니다. 그래서 OCR을 이용했을 때 두 가지 큰 이유에 부딪혀가지고 OCR을 사용하는 방법은 폐기했어요.
첫 번째로 여기 사진에 보이는 바와 같이 성능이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 버스 내에 있는 번호를 인식하기는커녕 뭐 잡아내지도 못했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성능이 매우 안 좋았었고, 두 번째로 저희 모델의 목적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OCR을 이용하게 된다는 것은 버스라는 걸 먼저 인식하고 버스 내 이제 문자를 읽어내야지, 문자 이거네, 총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이 과정 자체가 two stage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시각장애인이 실시간으로 버스를 빨리빨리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그렇게 되면은 속도가 속도적 측면에 상대적으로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기법이었던 거죠. 그래서 정확도도 별로 좋지도 않고 우리의 모델의 목적과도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OCR을 이용한 기법은 자연스럽게 이제 폐기가 됐고요. 그다음에 그 두 번째 아이디어가 아까 보면 우리가 YOLO를 쓰니까 숫자도 그냥 YOLO로 인식해버리자 라는 아이디어였습니다. 그래서 그 숫자에 대한 클래스를 자체적으로 이제 YOLO 학습 대상에다가 이제 포함을 시켜버림으로써 이제 0부터 9까지 숫자까지 네, 다 이제 학습을 진행시켰고요. 그래서 그 결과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버스와 버스 내부에 있는 숫자까지 모두 정말 높은 자신감으로, 높은 confidence score로 이제 읽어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델을 어떻게, 그래서 학습 결과가 어떻게 되냐 이런 약간 성능적인 지표도 중요한 것 같아가지고 이제 첨부를 해놨고요. 그래서 이제 위쪽 코드 한 줄을 가지고 정말 많은 정보가 담긴 코드지만 어쨌든 이 코드 한 줄만 실행시키면은 알아서 학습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이 로스와 이제 accuracy, 그다음에 mAP 이런 성능 지표들이 전부 이제 원활하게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저희가 사용했던 YOLO 모델의 사이즈 large 사이즈 모델 사용했고 batch size는 32가 아니라 16으로 했습니다. 왜냐면은 32를 그대로 올려버리면은 램이 내가 아, 나 못해 이러고 그냥 터져버리더라고요. Colab Pro를 사용해서 불구하고 터져버렸습니다. 이미지 사이즈를 640으로 지정했었는데 640이 YOLO에서 권장하는 이미지 사이즈이기도 하고 640, 최소 640 정도는 되어야 작은 대상도 충분히 얘가 탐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epoch는 20 정도로 충분히 좋은 성능이 냈었기 때문에 epoch는 20 정도로 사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학습했던 모델의 이제 inference 결과를 보여드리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번째로 이제 야간에 버스가 도착했던 사진인데요. 이게 야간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6513번이라고 잘 읽어내는 모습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도 버스와 횡단보도 두 개가 다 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대상을 잘 잡아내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보행자 set도 넣어놨잖아요. 이제 버스 얘기만 해서 좀 죄송한데 보행자 set, 그 횡단보도 같은 경우도 횡단보도를 자체를 잘 잡아내고 그 다음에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는 저 순간까지 잘 잡아내는 것을 여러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결론 파트입니다. 일단은 뭐 자체적으로 잘 됐습니다. 전반적으로는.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MAP라는 그 절대적인 성능 지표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 object detection 같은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모델 실질적으로 inference 했을 때 얼마나 잘 잡아내는 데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같은 동영상을 여러분들에게 확인시켜 드린 거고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자체적으로 셀프 피드백을 좀 마무리 좀 해봤어요. 첫 번째로 마을버스와 이제 광역버스에 있는 문자들은 인식하지 못한다. 그 예를 들면 이제 뭐 마을버스 같은 거는 마포 08, 뭐 종로 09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숫자 앞에 이제 문자가 붙는데요. 제가 그 문자들은 학습 대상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entity 없는 배경사진 포함 시 성능 더 개선 여지. 이제 entity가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대상, 오브젝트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면 편하고요. 이제 배경사진만 넣으면은 이 모델 입장에서도 뭐가 대상이고 뭐가 뭐가 배경이고 뭐가 오브젝트인지 확실히 더 알 수 있는 재료를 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배경만 넣었을 때 성능이 더 좋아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걸 시도하지 않았다는 점이 조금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희가 자체적으로 버스 데이터를 구축했을 때 나무위키 입장에서도 좀 그 이해가 가는 게 그 버스 번호와 버스 모습이 담겨 있는 걸 찍어다 보니까 그 버스의 모습 대부분 다 비슷하게 찍혔어요. 정면에 있는 그 버스 사진들이 좀 많았는데 그래서 정면에 있는 모습은 정말 잘 잡아내지만 버스의 뒷모습이나 옆모습 같은 좀 특수한 모습은 상대적으로 덜 잡아내더라. 네, 그런 이제 셀프 피드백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좀 결론적인 게 영상으로 실시간 인식 결과를 확인 가능한 건 알겠다. 근데 그래서 이걸 어떻게 시각장애인한테 알려줄 건데, 즉 모델 서빙 부분에서는 저희가 아직 좀 미흡했다는 점, 그게 이제 저희 이제 자체적으로 셀프 피드백한 결과입니다. 네, 일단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고 혹시 질문 있으신 분들은 네, 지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희가 그냥 AI 기술을 배울 때 이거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좀 이롭게 이용할 수 있는 분야가 뭘까를 고민하다가 나온 게 이제 시각장애인 보행 모델을 개발해보자 하는 아이디어였습니다. AI가 뭐 이제 많은 이들에게 그리고 모든 이에게 이롭게 될 수 있는 세상 꿈꾸면서 프로젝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